안녕하세요. 동글동글 이태경입니다. 오늘은 인피니트 건툴렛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번 시간에 이만큼 만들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얼마나 오래 있었던지, 얼마나 말렸던지 이것까지 캠핑카에서 이것도 만들었습니다. 이거 발키리인데요. 상상해서 만든 발키리입니다. 갓 발키리. 그러면 이것도 다음 시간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인피니트 건툴렛, 조금만 있으면 뼈대가 완성되죠? 뼈대를 완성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? 이렇게 붙여주세요. 하지만 주의할 점, 잘 안 껴진다. 그러면 이렇게 껴주는데 잘 안 껴질 수도 있습니다. 예, 오, 빠졌다. 이걸 잘 말려야지 잘 되는데 조금 더 이걸 싹둑싹둑 잘라보겠습니다. 이만큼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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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잘랐으면 풀로 이제 붙여보겠습니다. 붙이면 1시간 정도 말려야 됩니다. 풀로 요렇게 붙여줍니다. 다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네, 이거 빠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 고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1시간 정도 말려주면 됩니다. 1시간 동안 TV 보거나 영화 보거나 하세요. 자, 이제 조금 있으면 완성이니까 여기서 상상하던지 아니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근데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팽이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 둘 중엔 누가 이길까요? 저는 이 둘 중에 과연 승자는 누구일 것인가?
얘도 있습니다. 다음 얘도 있습니다. 발키리도 얘도 모든 애들이 다 있으니 이제 팽이 배틀을 해볼게요.
태경아, 여기서 촬영해. 알았어. 이제 여기다 방석 여기다 갖다 놓고.
아, 여기서
이렇게 됐잖아. 아니면 여기다 놓고 이렇게 옆으로 찍어도 되고. 딱 자리에 오게.
아, 근데 떨어지면 이거
뭐가? 안 떨어져 이거 절대로.
왜?
얘 무거워서 이렇게만 놓고 안 움직이고.
무거우면 잘 떨어져.
이게 낫지 않아?
응.
잠깐만, 얘 왜 이렇게 흔들려? 얘가 안 흔들려야지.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.
왜?
그냥 팽이 배틀 할 시간 좀 남았으니까.
됐다.
과연 승자는 누구일 것인가? 오, 얘가 또 이겼습니다. 그러면 먼저 돌리고 발키리 승리. 맞았네요. 발키리 갓 리부트가. 네, 바운더 택 맞았네. 괜찮습니다. 그러면 제일 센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눌러주신 분들, 이런 고급 늑대를 만들겠습니다. 안녕! 안녕!